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이티비 궁이신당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죠. 어, 뱀띠 여러분들 하반기 나이별 운세를 간단히 봐드릴 겁니다. 자, 먼저 서른네 살 기사생 뱀띠 여러분들, 어, 삼재가 나갔어요. 삼재가 나갔지만 어, 원래는 삼재가 들어오기 전, 또 삼재가 나가, 나가고 나서 후 해서 조금 영향은 있어요. 삼재가 나갔다고 하지만 원래는 올 상반기까지는 약간 삼재의 기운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, 유월 달을 잘 넘어가셔야 되는 게 뱀띠 여러분들이에요. 뱀띠 여러분들은 성향 자체가 머리가 똑똑하고 좀 뭐라 그럴까 예민하고 섬세해요. 근데 또 보면은 성격 자체가 좀 짜증도 많고 좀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어, 삼재여서 힘드셨다고 하면, 근데 이제 하반기 운세를 보면 칠, 팔월, 구, 시월이에요. 칠, 팔월, 구, 시월 또 흐름 자체가 또 괜찮습니다. 기사생 여러분들, 지금 직장 이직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, 아니면 또 직업이 안 구해져서 취업 준비를 하시고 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음, 하반기에 들어서는 직장 자리가 또 구하기가 뭐 생각보다는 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직장 이직 또 뭐 취직 이런 것도 취준생 여러분들도 괜찮으실 거예요. 그리고 한번 이동을 하시는 것도 외려 낫습니다. 새로운 환경에서. 음, 그러시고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어 올해보다는 차라리 어떻게 보면 연애는 내년이 낫거든요. 내년이 난데 그래도 조금 연애운이 들어있다 하면은 시월, 십일월 달 이렇게 해서 새로운 또 연애 이런 기운은 있지만 어, 내년을 보셔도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. 그러시고 지금 사업하고 영업 장사 하시는 분들, 사업으로도 하반기가 훨씬 낫습니다. 하반기가 낫고 또 이 년에 어떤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세요. 그렇기 때문에 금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뭐 손님들도 단골이 있다 그러고 뭐 사업으로도 거래처가 있다고 하면 새로 좀 바뀌는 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는 플러스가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시고 지금 또 부동산이나 이런 쪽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매매 계약 성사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관재나 소송으로 지금 뭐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 의외로 하반기에는 그런 일들이 해결이 또 원만하게 납니다.
그러시고 지금 부부간에 뭐 결혼을 해서 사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요. 배우자 때문에 어떤 이유가 됐던. 근데 이제 풀리지 않는 어떤 그런 막 숙제처럼 막 계속 꼬이는 분들 있잖아요. 어, 가을까지는 그냥 조금 조용히 계세요. 서로들 조용히 계시면 그래도 서로 마음이 조금 안정이 돼요. 안정이 되고 좀 뭔가가 오해가 풀리던지 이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뭐 당장 뭐 어떻게 뭐 극과 극으로 해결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좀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것도 좋고, 음 그리고 또 지금 뭐 외박 외도 이런 배우자 때문에 힘드신 분들 그래도 힘드시겠지만 올해가 조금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잠시 잠깐 이렇게 좀 인내를 가지고 좀 이렇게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시고 또 이제 정사생 여러분들이에요. 마흔여섯 살 정사생 여러분들, 자, 사업 영업 장사 하시는 분들, 어, 운 자체는 상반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가 내가 짜증이 나고 뭔가 맘처럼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나는 열심히 하고 나는 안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운 자체가 약간 비껴나가는 운이 좀 있었어요, 상반기에. 그래서 하반기 운세를 보면은 하반기에는 그래도 외려 음, 여름보다는 이렇게 찬바람이 불어오는 시기가 구시월이에요. 구시월이 되면서 조금 낫고 음력으로는 오류월이 지나가야 됩니다. 오류월이 지나가야 조금 뭐라 그럴까, 그동안 뭐 멈춰있던 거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다가 만 거 이런 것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. 음, 또 이제 삼재의 기운 자체가 이제 악삼재였었잖아요, 뱀띠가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외려 삼재가 더 괜찮았다 하시는 분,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삼재가 나가고 나니까 이게 더 힘들어. 그런 분들이 좀 있을 건데 그래도 희망을 가지세요. 어차피 뭐 오, 유월이면 얼마 안, 나, 안 남았어요. 그러니까 어, 찬바람이 좀 날 때쯤 좋은 소식들도 있고, 그러시고 또 부부간에 지금 힘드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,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어, 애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 어, 아직은 이별을 하더라도 조금 이르다는 느낌이 많이 있대요. 그러니까 좀 올해는 좀 보내고 그 다음 해를 또 보면서 좀 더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지금 뭐 부동산이나 관재 이쪽, 뭐 부동산은 나쁘지 않으시고요. 해결은 원만하시고, 관재로 좀 엮여 있는 분들 관재 나쁘지 않아요. 하반부는 괜찮습니다. 그러시고 또 지금 배우자 때문에 힘듭니다. 어, 무슨 이유가 됐던 뭐 살 수가 없다 이런 분들은 진짜 올해만 잘 넘겨보세요.
그리고 뱀띠 여러분들 지금 뭐 흡연, 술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좀 자제를 하세요. 마음이 감정 기복이 커요. 감정 기복이 크고 외롭고 또 의지할 데가 없고 좀 약간 그런 허한 기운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내 자신이 스스로 컨트롤 좀 잘 하시고 차라리 여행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. 그러시고 이제 이번에는 쉰여덟, 쉰여덟 을사생 여러분들이에요. 음, 어떻게 보면은 남 좋은 일만 시켰다? 응. 뭐 사업을 하던 내가 누굴 좀 도와주고 남 좋은 일만 시켰다. 뭐 지나 보니까 나한테는 득도 없고 외려 내가 도와준 사람이 더 잘 됐어. 그래서 약간 배신감 이런 것도 좀 있으실 텐데, 어, 인연이 뭐 어떻게 보면은 평생 가는 인연은 없잖아요. 근데 또 묵었던 이런 인연들이 또 끊어지고 나면 새로운 또 기운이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또 그 차라리 끊어지고 나면 새로운 기운, 그 새로운 그 귀인이 될 수가 있어요. 또 그 부분으로 인해서 내가 득을 볼 일도 있고, 또 후반부 자체가 또 한 가지를 잃어도 또 한 가지가 새로 생기는 격이라 나쁘진 않으실 거고, 사업을 하시던 뭐 장사하시는 분들도 약간의 끊어낼 건 끊어내시고 새로 물갈이를 해주시는 것도 과감히 그것도 좋습니다. 또 자손궁으로 좀 힘드시다는 분 자손궁도 괜찮고, 그다음 이제 단지 건강으로 조금 내 몸이 어디가 이상한 거, 뭐가 어디가 이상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으로 좀 가시는 걸 추천, 추천을 할게요. 음, 그래요. 관재, 관재라. 오래돼서 이렇게 해결이 아직 안 난 관재. 그런 관재는 나한테 올해 내년은 좋습니다. 그러시니까 뭐 조금만 기다려 보셔도 괜찮을 것 같으시고, 음, 또 그 다음에 이제는 일흔 살 계사생, 계사생 여러분들 건강 좀 신경 쓰세요. 건강 신경 쓰시고, 또 내가 집안에 지금 꼬여있는 일들은 차차차차 이렇게 하나하나 풀려가는 운인데, 건강으로 좀 적신호가 오고 오랫동안 약을 먹고 오랫동안 치료를 받아도 크게 차도가 없었던 분들 그래도 뭐 아주 나쁘고 그러진 않아요. 그러니까 좀 더 좀 나를 사랑하고 아껴서 좀 그렇게 하시면은 그래도 건강 회복에는 좀 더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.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해결된 문제들은 괜찮으시고요. 건강만 좀 잘 챙기시면 될 것 같고, 무리한 운동 같은 거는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고, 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사주 자체는 제가 이렇게 뱀띠관에서 나이에 이렇게 알려는 드렸지만 또 개개인마다 사주는 다 틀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, 또 뭐 내가 정말 상담이 필요하다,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전화, 전화 상담, 또 방문 상담 가능하시니까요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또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